안녕하세요. 김유라입니다. 오늘은 돈 걱정 없는 노후 30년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이 책은 굉장히 유명한 책인데요. 재테크 기본서, 가장 쉬운 재테크 책 중에 하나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노후가 내 인생의 발목을 붙잡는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노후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우와! 축구선수 이영표, 가수 빅마마, 이런 사람들이 <laughs> 추천서를 쓴 그런 책입니다. 이거 제가 알라딘 중고서점에서 3,500원 주고 샀어요. 네, 정말 싸죠? 이렇게 우리가 꼭 비싼 책, 신간이 아니더라도 과거의 베스트셀러 중에 유명한 책 중에 저렴하게 구입하거나 도서관에 빌려볼 수 있는 책들이 많습니다. 이 책 나온 지 10년 넘었어요. <laughs> 한번 읽어볼게요. 되게 쉬운 책, 누구나 볼 수 있는 책이고 사회초년생, 저축의 중요성을 모르는 사람들이 읽으면 가장 좋은 책입니다. 누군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만일 다시 젊은 시절로 돌아간다면 가장 먼저 노후에 쓸 자금부터 준비할 겁니다. 지금 나를 가장 힘들고 비참하게 하는 것은 바로 수중에 돈이 없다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는 여러 명의 가상 인물이 나오는데요. 그런 사람들이 돈을 쓰는 소비 습관이 좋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투자도 막 이상하게 하는 사람들. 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보면 나 같은, 마치 내 얘기를 하는 것 같은 그런 <laughs> 등장인물들이 많이 나와서 좀 객관화를 나를 볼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 자, 어떤 사람이 가슴이 너무 답답해졌대요. 돈 문제에 시달리고 주식 투자에서 망하고 은행에서 만난 친구는 VIP실을 드나드는 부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자동차 할부금을 갚다 보면 또 다른 신용카드 청구서가 기다리고 있고 그 다음은 주택담보대출이 기다리고 있었다. 저축해놓은 돈은 전혀 없고 영락없이 돈에 끌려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형국이었다. 이제는 모든 것이 두려워졌다. 책상 위에 놓인 신용카드 명세서와 대출금 납입 영수증이 마치 노비 문서처럼 느껴졌다. 아니, 해마다 급여는 오르는데 왜 돈은 맨날 모자라는 거지? 도대체 뭐가 문제야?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평범하고 금융 지식이 없는, 돈에 대해서 한 번도 배우지 않은 사람들은 자동차 할부금, 신용카드 대금, 주택담보대출 계속 빚 때문에 회사를 옮기지도 못하고 싫어도 그냥 일을 해야 되고 도전할 수 없는 삶을 사는 거죠. 자, 그러다 어떤 사람은요, 회사에서 사택에 살고 있었는데 회사가 어려워지니까 사택을 팔게 된 거예요.
최근 몇 년간은요, 공기업에서 굉장히 사택을 많이 팔았습니다. 공기업이 파는 사택을 살 수 있는 방법은 캠코, 자산관리공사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공기업에서 지속적으로 이런 사택들을 팔아요. 그러면 이제 입찰로, 경쟁 입찰해서 사택을 살 수 있죠. 사택을 더 이상 소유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갑자기 사택을 비우라고 하니까 이제 집을 막 구하러 다니는 거예요. 이 주인공 중에 한 명이. 당장 3개월 안에 사택을 비우라잖아. 주변의 아파트 시세를 알아보고 있었지. 지금 있는 사택과 비슷한 크기의 아파트 전세가 1억도 넘는다. 그래도 모아둔 돈이 좀 있을 거 아니야? 난 그놈의 주택담보대출 갚느라 허리가 휜다. 모아둔 돈이 어딨어. 사택의 맹점이 이거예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은 군인 이런 분들, 군인 사택에 사시는 분들이 내 집 마련 니즈가 없어요. 집을 왜 사? 나는 여기저기 돌아다닐 거고 알아서 사택을 주고 노후에 연금도 나오는데 재테크가 무슨 필요야? 이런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그런데 우리가 100살까지 살 건데 60 이후에 살아야 될 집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저축을 많이 해놓은 게 아니라면 내 집 마련이 힘들죠. 계속 사택만 살면서 돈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 노후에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제목이 돈 걱정 없는 노후 30년이잖아요. 우리가 노후에 30년 동안 어떻게 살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준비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재정 문제를 알려줄 매튜 교수라는 분이 등장해요. 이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재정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잘 사는 법. 내 재정 문제를 더 이상 남 탓으로 돌리지 않고 내 가정의 재정 문제를 에 대한 책임을 전적으로 내가 지겠다는 결심을 한 순간부터 행동도 변한대요. 제일 먼저 차를 팔아버리고 한 번도 그 이후로 내 능력 밖에 소비를 해본 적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교수님도 처음에는 돈을 좀 막 썼었대요. 많은 사람들이 늘 자신의 재정 문제에 한계를 그어놓고 그 테두리 안에서 안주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고 합니다. 수입에 있어서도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이거 이상은 벌 수 없어. 아우, 내 주제에 요것만 받으면 됐지. 내 학벌에 내 수준에 요만큼이면 그냥 충분해 라고 만족하는 거죠. 아주 작은 수입에 만족하고 지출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이 정도 안 쓰고 어떻게 살아 라면서 돈을 써버리는 거죠. 사람이 300은 써야지, 400은 써야지 라고 스스로 핑계거리를 만들어버린다고 합니다. 버는 돈도요, 이만큼밖에 못 벌어 라고 얘기하고 쓰는 것도 이만큼은 써야 돼 라고 하면서 한계를 만들어요. 더 벌 수 있고 더 안 쓰고 살 수 있다라고 한계를 깨버리는 거죠. 이게 부자가 되는 지름길입니다.
돈에 대한 부정적 생각이 돈이 오지 못하게 막고 있는 셈이다. 가난한 환경에 창피한 것이 아니라 그 운명에 굴복하는 것이야말로 정말 부끄러운 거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인생에 풍요로운 것이 준비되어 있고 더 크고 긍정적인 재정 목표를 세워서 전진을 해야 한다라고 해요. 자, 가장 먼저 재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의 상태를 스스로 선택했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래요. 지금 내가 돈 문제가 어렵다. 이거는 내가 선택했어. 낮은 수입 내가 선택했어. 투자의 실패 내가 선택했어. 모든 것이 다 내 잘못이야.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믿는 만큼만 현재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 내가 필요한 것만 나는 소유하고 있다. 이게 진실이죠. 필요하지 않는 건 소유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렇게 돈 문제에 직면하게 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숫자를 받아들인다는 것 자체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외면해버린대요. 빚이 있는 사람들은 내 빚이 얼마인지 계산하지 않아요. 계산해봐야 뭐해? 자, 수입에 대해서 거의 다 지출하는 사람들, 저축을 못하는 사람은 수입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어디에 내가 얼마를 쓰고 있는지 계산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고통스러워 하더라고요. 제가 이런 분들을 이제 많이 만나봤잖아요. 근데 이거를 고통스러운 걸 보고서 개선을 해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돈이 없는 것, 돈이 부족한 것, 내가 재정적으로 곤경을 겪는 것이 내가 돈에 대한 완벽한 책임을 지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솔직히 인정하라고 합니다. 너무 뼈 아프죠? 뼈 때리는 이야기가 되게 많아요. 인정하고 싶지 않은데 내 탓이라고 내 잘못이라고 들여다보고 싶지 않죠. 돈에 대한 책임이 무엇인가? 이것의 출발은 내가 가진 재산이 얼마인지, 돈을 어떻게 벌고 있으며 어디에 쓰고 있는지, 또 어디에 투자하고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계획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합니다. 돈 걱정. 자, 돈 걱정을 하는 많은 사람들은 이 돈 걱정은 어디로부터 올까요? 바로 빚, 대출 때문에 생긴다라고 얘기해요. 대출이 있으면 마음이 가난해질 수밖에 없죠. 어느 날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고요. 집값이 오를 걸 기대하고 맞벌이 월급을 펑펑 쓰는 명품족, 홈쇼핑족, 남들 보기에 성공해 보이는 어떤 부부가 있었대요. 그 부부가 어느 날 집값이 하락해서 대출 만기일이 됐는데 이제 집값이 하락하면은 담보 비율이 하락합니다. 70% 대출이 가능하다. 예를 들면은 10억 중에 10억 너무 비싸다. 5억 중에 70%는 3억 5천이죠.
근데 3억 중에 70%는 얼마예요? 2억 1천이에요. 만약에 5억짜리가 3억이 됐다면 3억 5천 대출을 받았는데 대출을 이제 2억 1천밖에 받을 수 없는 거죠. 3, 7에 21 하니까 3억으로 떨어지니까. 그러면 3억 5천에서 1억 4천을 돌려줘야 합니다. 집값이 만약 떨어지면. 그래서 IMF 때 그래서 많은 집이 경매로 나오고 망한 거예요. 담보 비율이 떨어지니까. 여보 어떡해요? 오늘 은행에서 대출 만기일이 다 되었다며 담보 비율이 떨어진 차액만큼 원금 갚으라고 연락이 왔어요. 당신 따로 적금 같은 거 들어놓은 거 없어요? 내가 따로 모아둔 돈이 어디 있어? 집값 오를 것만 바라며 당신이 나나 쓰기 바빴잖아. 그래서 월급으로 모자라 빚을 내가며 소비를 한 거는 이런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쓰러졌어요. 폐암 의심된다고 병원에 갔어요. 보험이라곤 한 달에 5만 원 넣었던 종신보험이 다래요. 의료비 보험을 권하는 설계사의 말에 어렸을 때부터 잔병치레 한 번 해본 적이 없다며 보험을 든다는 건 낭비라며 화를 냈대요. 게다가 이분은 폐암에도 걸렸고요. 대출받아 집도 샀고 여동생 보증을 서줘서 월급에서 절반이 이제 차압이 되는 상태가 되니까 완전 안 좋은 일들이 막 겹친 거죠. 더 힘들어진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빚이 있는 사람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빚을 없애는 거예요. 빚을 더 지지 않도록 뚫린 구멍을 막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빚을 얻어서라도 원하는 것을 소유하려고 하는 소비 욕구를 없애는 지혜를 가져야 한다. 그 다음 해야 할 일은 지금 있는 빚을 파악하고 하나하나 없애라라고 합니다. 내 빚이 주택담보대출인지 자동차 할부 잔액인지 마이너스 대출인지 카드론인지 종류가 되게 많아요. 뭐부터 없애요? 빚은? 이자가 가장 비싼 거, 연체가 가장 심한 거, 빚에 빚에 빚에서 이자가 많이 붙은 것들. 그것부터 빨리 갚아야 돼요. 빚을 다 청산한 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었는지 나는 수없이 목격했다네. 결국 재테크의 기본은 빚을 빠른 시일 내에 없애고 더 이상 빚을 지지 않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빚은요, 이자가 복리로 늘어나요. 부자가 되는 것이 복리의 속도로 어마어마하게 확 부자가 되듯이 가난도 빚도 어마어마한 속도로 빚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빚을 지면은 부자가 되기 굉장히 힘든 거예요. 빨리 갚아야 돼요.
3개월 무이자 할부는 결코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주지 않는다. 3개월 무이자 할부를 이용하는 사람들 중 상당수는 지정된 기간 안에 할부 상환을 하지 못해 다른 빚으로 이를 상환하여 소비성 빚으로 바뀌게 된다. 이게 내가 내야 될 돈을 이번 달이 아니라 다다음 달로 밀어놓으니까 어떻게 돼요? 다다음 달에 내야 될 카드금이 자꾸 쌓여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번 달에도 할부하고 다음 달에 또 할부하고 이러니까 몇 달 후에 자꾸 돈이 쌓여요. 근데 우리가 그때 3개월 후에 월급이 더 나오나요? 보너스가 나오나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차피 못 갚는 거예요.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 생활비를 쓴다? 절대 못 갚죠. 왜? 소비가 줄어야 되는 소비가 계속 늘어나니까. 70%는 빚을 갚고 30%는 저축하라라고 얘기합니다. 만약에 100만 원을 모을 수 있다면 70%만 빚을 갚으라고 해요. 자, 여유 자금이 생겼다고 모두 부채로부터 상환해버리면 결국 매월 무일푼이 되는 꼴이나 마찬가지다. 자, 통장 잔고가 계속 빵빵빵빵빵이에요. 그러니까 30% 정도는 저축을 해서 여유 자금을 만들라라고 얘기합니다. 눈에 보이는 돈이 있는 게 필요하고 뭐 위급할 때 써도 되고 그래요. 여기에 나온 내용 중에 제가 조금 수정하고 싶은 게 있어서 가져온 게 있어요. 여기서 재테크 상담을 받다가 집을 팔고 전세로 가는 상황이 있었어요. 우리가 능력 갖출 때까지 집을 팔고 전세로 살아야겠다라고 부부가 합의를 합니다. 은행 대출금 2억 원을 상환하고 남은 1억 원 정도에서 전세를 구해야 할 거야. 그렇지만 은행 대출을 없앴기 때문에 한 달에 최소 100만 원씩은 재테크에 쓸 수 있어 라고 얘기하면서 되게 좋아해요. 이자를 내던 100만 원을 재테크에 쓸 수 있어 라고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집의 경우는 제가 어떤 집인지 모르지만 저의 원리는 원칙이 있어요. 대출이자가 월세 이자와 비슷한 경우는 집을 사는 게 유리합니다. 자, 예를 들면 어떤 집이 있어요. 월세도 100만 원이고 대출이자도 100만 원이다. 그러면 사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자, 반대로 월세가 100만 원인데 대출이자가 200이에요. 그럼 이런 집은 사면 안 되죠. 왜? 100만 원으로 거주할 수 있는 집을 이자를 200씩 내면서 소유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걸 거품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월세가 100인데 대출이자가 80이다. 그럼 뭐예요? 대출이자가 더 싸죠. 이런 경우는 100%, 100%, 100% 집을 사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대출은 나쁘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런 건 좋은 빚이에요. 월세로 집주인 좋은 일 시키지 마세요. 월세랑 대출이자가 비슷할 때는 무조건 사라. 이거는 뭐 거의 암기하시고 어느 지역이나 하시면 좋겠어요. 물론 아주 입주 물량이 많고 아주 사이드 지역의 그런 곳이 아니라면. 네.
참, 노후 준비를 가장 잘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노후 준비를 가장 빨리 하는 게 마법을 일으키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어떤 마법? 복리의 마법. 노후 준비는 빨리 할수록 그 부담이 줄어들게 됩니다. 20대부터 시작하면 작은 돈으로 해도 큰 돈이 모여요. 40대에 시작하면 많은 돈을 모아야 최종적으로 그 돈이 돼요. 근데 40대에는 저축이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아이도 키워야 되고 교육비도 들어가고 내 집 마련에다가 품위 유지비, 진급을 하면 진급하는 대로 뭔가 써야 되는 돈이 있어요. 그러니까 40대 저축이 사실은 20대보다 더 어렵다. 그래서 우리는 재테크를 하려면 우선순위를 결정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노후 준비를 뒤로 한 채 자녀 교육에 모든 것을 바치고 나중에 자녀에게 네가 엄마를 좀 책임지렴. 내가 널 위해서 돈을 다 써 돈이 없다 라고 할 것인지, 아니면 자녀 교육의 일부를 희생하는 대신에 학원을 좀 덜 보내고 그런 대신에 은퇴 후 자녀에게 짐을 지우지 않을 것인지를 결정하는 문제입니다. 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는 절대적이지 않은 것 같아요. 정말 잘 키운 자녀가 부모를 기쁘게 부양하는 경우도 많죠. 정말 크게 성공한 사업가들은 집안을 먹여 살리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자녀 교육, 인풋이 반드시 아웃풋이 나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이 부모의 마음은 그렇다고 또 노후 준비만 하고 아이를 또 안 할 수도 없고, 저도 아이를 키워보니까 참 이론처럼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말로는 아이 교육보다는 노후 준비를 하세요라고 하지만 아이가 재능이 있고 잘하고, 피겨스케이트 하는 김연아 선수도요, 제가 알기로는 부모님이 집을 팔아서 훈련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laughs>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었죠. 어쨌든 이제 그거는 케이스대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매일 커피 한 잔 4,000원을 투자했을 때 20일에는 8만 원이에요. 우리가 한 달에 8만 원, 1년에 96만 원을 투자했을 때 5년, 10년, 20년, 30년. 그리고 이 투자한 돈으로 수익을 냈을 때 8%, 12%, 매년 25% 수익을 냈을 때 30년 후에 얼마가 될 것인가. 워런 버핏이 그 투자 수익이 매년 한 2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워런 버핏이 복리를 이용해서 지금 나이가 되게 많죠? 70 넘었나? 되게 많아요. 워런 버핏이 오랫동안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20% 이상 수익을 냈기 때문에 지금 최고의 부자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는 투자 수익이 25%거든요. 자, 매일 4,000원씩 1년에 96만 원. 25%? 30년 투자했을 때 그 수익은 3억, 38억이에요. 38억. 믿을 수가 없죠. 이게 복리의 힘, 복리의 마법이에요. 그래서 많이 돈을 버는 게 부자가 아니라 저축을 꾸준히, 오래, 지속적으로, 그리고 종잣돈을 잘 굴리는 사람이 부자가 되는 거예요. 저는 재테크 책을 통해서 이거를 정확하게 배웠고 엑셀로 제가 직접 테스트를 해봤기 때문에 26살 그때 재테크를 시작하면서 나는 남편 월급이 250만 원밖에 되지 않지만 내가 125만 원씩 매달 저축하면 60살에 틀림없이 부자가 될 수 있어. 제가 수익률 넣고 계산하니까 60살에 26살부터 60살까지니까 26살, 34년 맞나? 34년 저축이 가능했고요. 수익률을 제가 막 넣어가지고 막 종잣돈을 월세를 받는 시스템으로 막 만들었더니, 그리고 저축을 점점 늘리는 포지션으로 갔죠. 왜냐면 수입이 늘어날 거니까. 그렇게 했더니 저는 막 60억인가 80억 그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 환갑이 되면 제 돈이. 대단하죠. 저는 시세 차익이 아니라 월세 그리고 남편의 월급을 꾸준히 50% 저축하는 플랜을 엑셀로 했는데 그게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100% 부자가 되겠다. 저축만 제대로 해도 라고 확신을 가졌죠. 사실 근데 우리 부모님 세대 때 부자가 된 비결이 여기 있었어요. 옛날에는 이자가 막 20% 막 이랬기 때문에 저축만 잘해도 부자가 될 수 있었죠. 지금은 2%밖에 안 되니까 편하게 저축만 하면 안 되고 여러 가지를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된 거예요. 복리의 법칙 그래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가장 중요해요. 시간이 짧았을 때는 자산이 거의 늘어나지 않고 이렇게 바닥을 기어갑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급격해지려면요, 투자 수익이 높아야 돼요. 그러니까 은행 이자 2% 이 정도 가지고는 이렇게 그래프가 절대 나오지 않아요. 2%는 여러분 바닥을 줄줄줄 기어요. 자, 임계점 이때부터 이제 오르기 시작해서 이 정도 되면은 수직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투자를 공부하고요. 30년 정도 하면 완전 수직 상승을 해요. 그러니까 진짜 부자. 그때부터는 진짜 돈을 펑펑 써도 되는 그런 부자가 될 수 있죠. 평생 돈이 마르지 않는 방법. 이 책에서 여러 가지를 논했지만 저는 읽고 싶은 것만 읽으니까 제가 좋아하는 부분 위주로 발췌를 해봤어요. 여러분도 노후가 혹시 불안하시다면, 아니면 주변의 사회초년생, 우리 아이에게 좋은 재테크 책을 추천을 하고 싶다면 이 책을 한번 가볍게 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